안녕하십니까. 농사와음악티비의 김형우입니다. 저도 이렇게 기타를 치고 있지만은 악보를 보고 쳐요. 그런데 이 악보를 탁 듣고 어디에 가가지고 딱 쳐라 그러면은 잘 못 쳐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의 방식이 있다면은 계이름을 외우면은 그 악보를 까먹어도 쳐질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진성의 보릿고개를 한번 해볼 텐데요. 그 밑에 자막으로 계이름을 넣어줄 테니까 연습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계이름 외워가지고 어, 행사라든가 누구 앞에서 한번 그런 공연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